네, 자, 이번 시간에는 오늘 급등주 포착 한세 예스 이십사 홀딩스, 자, 그리고 유니드, 네, 또 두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상한가 간 종목이죠. 네, 오늘 상한가 간 이유는 뭐 아시다시피 카뱅, 카뱅 지분, 네, 보유 중이다. 일 점 사 퍼센트. 뭐 크진 않습니다만은 어쨌든, 예, 의미를 둬야 되겠죠. 자, 어쨌든 이게 좀 호재입니다. 호재. 네, 호재인데, 자, 일단 한번 볼게요. 일단 지금 어떤 뭐 사업을 하고 있으면 뭐 어떤 종목인지. 일단은 코스피 종목이고, 네, 코스, 코스피 종목이고 매출 굉장히 좋은 회사죠. 건실한 기업이고 완전 대기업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네, 우량주에 속하고요. 일단 매출은 뭐 이조 뭐 칠천억대. 네, 올해도 어 거의 삼조 육박한 매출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출 자체가 계속 매년 늘어나요. 그러니까 어 자회사로는 뭐 예스이십사 이런 거 있고, 뭐 의류 사업도 하고, 동아출판, 예스이십사, 한세실업 이런 것들이 뭐, 예, 주요 종속 회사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일단 회사 자체는 굉장히 건실한 회사입니다. 네, 건, 건실한 회사인데 한번 차트 보면서 어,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오늘 이런 호재로서 상한가를 간 종목인데요. 네, 지금 보니까는 특징이 있죠. 네, 주로 뭐 매일매일 올라가는 종목들 이런 것들은 거의 뭐 우상향하고 있고, 네, 지금 뭐 백이십 선, 이백사십일 선 위에서, 네, 포착되면서 캔들 올라오면서 거의 대부, 어, 대부분 차트가 비슷비슷하잖아요. 네. 근데 오늘 상한가를 가가지고 아주 뭐 주주분들 뭐 좋으시겠는데, 어쨌든 뭐 이런, 어, 호재까지 터졌기 때문에, 네, 일단 뭐 더할 나위 없이 좋지 않으신가 싶습니다. 일단 뭐 작년에는 좀 많이 고를 팠어요. 네, 고를 파고 뭐 작년에 조금 연말까지 회복되는가 싶더니, 네, 올해, 네, 점점점 오륙천 원대에서 모아가시는 분들, 네, 주포 세력 형님들 이제 지금 거의 이제 뭐 따따블 나오기 직전인데, 자, 일단 주봉을 보니까, 네, 지금 보니까는 굉장히 지금까지는 이천이십 년 전에는, 네, 그냥 저냥 뭐, 네, 하향하는 종목이었습니다. 하향하는 종목 계속 줄줄줄줄줄줄. 네, 그러니까 이제 한번 시세가 나올 때가 됐다는 얘기죠. 많이 주포분들이 모아놨고, 네, 뭐 삼, 사천 원 또는 오천 원대 그 이상으로 많이, 어, 모아놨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런 매출도 좋은데 이런 호재까지 있으니, 그죠? 네, 그러니까 지금 월봉을 보면은 캔들 자체가 왔다 해요. 예, 이거는요, 지금 윗꼬리도 아니면서 이렇게 나오면은 이거 지속적으로 몇 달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런 패턴 자체가 윗꼬리가 이빠이 달리고 이래버리면 이거 개미군단도 와가지고 단타치기 바쁘거든요. 근데 지금 뭐 가격대가 제가 봤을 때는 뭐 삼조 육박하는 회사가 만 삼천 원대면 저평가입니다. 네, 이거 가격대가 굉장히 저평가고, 네, 이거는, 예, 지금 기본, 기존 주주분들이 계시다면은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강력 홀딩이에요. 예, 그냥 존버. 예, 아셨죠? 예, 이런 카카오뱅크 뭐 상장 지분 갖고 있다, 이거 대박이죠. 예, 제가 봤을 때 이거는 꾸준하게 모아가시기를 말씀을 드리고, 이런 종목 같은 경우 만약에 조정이 오잖아요. 지금 보니까는 단타군단이 작년 십이월 달에 들어와서 일단 일부 먹고 나갔고 짠챙이들, 그 다음에 사월 달에 들어와서 짠챙이 나갔잖아요. 윗꼬리, 음봉 윗꼬리 달리고 양봉 달리고. 근데 지금 오늘 상한가 기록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소문나서 찌라시 듣고 막 다음 주에 몰려올 겁니다. 네, 그러니까 한번 이런 것들도 개미털기 나와요. 네, 나오는데 제가 제시하는 거는 만 원 이하가 오거나 뭐 만 원 초반 오면 한번 접근해 볼 만한, 네, 그런 주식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월봉이 왔답니다. 월봉이 왔다. 자, 그리고 십오 년도에 삼만 원대 있었던 주가가, 네, 지금 이제 만신창이 되면서, 네, 이거 뭐 저평가인데 작업을 쳤, 쳤네요. 이런 것도 세력 붙었으니까. 근데 이제 지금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뭐 지금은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부담스러운 가격, 이거 눌림이 왔을 때, 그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왔을 때 이거 저점에서 좀 잡는 만 원 초반대, 뭐 만 원 이하 오면 그냥 주워 담는 주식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아주 좋은 강력한 호재를 갖고 있어요. 카뱅 지분을 갖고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유니드 보도록 할게요. 자, 유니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네, 지금 코스피 종목이죠. 네, 코스피 종목이고, 뭐 매출도 뭐 굉장히 좋은, 어, 성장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상한가 조금 못 미치는, 예, 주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만은, 네, 아, 볼까요? 상한가 거의 같네요. 상한가 같고, 음, 코스피 종목이고, 매출을 잠깐 보게 되면은, 네, 오늘, 어, 외국인 조금 매수세가 있었고, 매출도 보시게 되면 뭐 팔천억대 하는 회사인데, 이 매년 늘어나요. 매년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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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이렇게, 뭐 이천십팔 년 팔천백억, 네, 근데 올해는 거의 뭐 구천억 이상. 뉴스를 보니까는 이제, 예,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것들, 매출 기대감 뭐 이런 것 때문에 이런 게 오늘 또 기사에 나와서 오늘 거의 뭐 상한가 갔는데, 네, 굉장히 뭐 어떤 회사인지 그거는 뭐 제가 잘 알 수는 없습니다만, 어, 무슨, 네, 이게 뭐, 뭔가 이게, 음, 화학 관련주 뭐 그런 것 같아요. 네, 화학 관련주로 뭐 탄산칼륨, 가성칼륨 전혀 모르는, 네, 회사입니다. 뭐 어떤, 네, 재료를 하는지는 저는 전혀 모르겠고, 일단 오늘 일단 차트를 보니까 이것도 지금 좀 전에, 네, 그거와 마찬가지로, 예, 지금 차트가 비슷하죠. 한세 에스 이십사 뭐 이런 것들, 유니드 아주 기가 막힌 종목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일단 요것도 차트 보니까는, 음, 올해 일월 달에 세력 형님들 이미, 예, 입성을 했고, 뭐 작년 때 좀 매집 구간이 있었죠. 한 두 달, 세 달을 여기서 사, 사만 원대에서, 네, 많이 모아갔어요. 아주 힘들게 했었던 구간. 그러니까 뭐예요? 기존 주주분들, 아, 이거 왜 안 가냐, 답답하다, 죽겠다, 막 존버 승리하잖아요. 이 저점에서 잡는, 네, 우르르 빠져서 막 이렇게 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변곡점, 예, 발목 매수.
이게 딱 그런 거예요, 이런 게. 예. 그러니까 지금 주주, 기존의 주주분들은 이제, 네, 이제, 예, 빛이 나기 시작하는 거 종목입니다. 존버는 승리예요. 이런 거를 예, 장기로, 어, 좀 약간, 음, 여유자금, 네, 그런 거를 해야지 뭐 어떤 종목 하겠습니까? 이제 뭐 삼성전자 들어가기도 부담스럽고, 네, 이런 거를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일단 일봉 왔다고요. 개미군단 안 들어왔어요, 오늘. 그냥 바로 직행했기 때문에. 일단 윗꼬리 안 달렸고 추가적인 상승 어, 기대해 볼 만하고요. 월봉 한번 잠깐 볼게요. 월봉. 월봉 좀 전에 말씀드렸던 뭐 한세 예스 이십사 홀딩스 비슷하죠. 장대 양봉. 네, 아주 기가 막힌, 아주 예쁘네요. 네, 시뻘건 게 아주, 네, 아주 그냥 와, 이거 뭔가요? 한 유니드. 와, 이거 진짜 좋네요. 네, 지금 거의 뭐 십오 년, 십육 년, 뭐 이십 년 <laughs> 언제가 언제인지도 모르는데, 와, 이런 게 좋은 주식이거든요, 사실. 예, 모아두면 아주 그냥, 예, 로또가 되는 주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거 거의 뭐 십오 년, 십육 년 만에 최고 시세를 줘버립니다. 예. 와, 이거 거의 제가 보니까는 뭐 정확히 알 수는 없으나 아마 지금 뭐 세력분들께서, 세력 형님들이 사, 오만 원대 많이 그냥 모아놨네요. 그냥 차곡차곡 그냥 돈 생기면 그냥, 네, 모아가고 이런 주식. 이제 따블 났는데 제가 봤을 때는 요런 종목 패턴은 지금 좀 전에 한세같이, 네, 지금 이런 것도 추가 상승 가능성 굉장히 높아요. 이런 거. 네, 이제 다음 주에, 이거 중요합니다. 다음 주 개미군단들 소식 듣고 빡 우르르 오잖아요. 네, 그러면은 뭐 두쭉날쭉 윗꼬리 이빠이 생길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지금은 좀 약간 이거는 중수 이상 고수분들 영역이거든요. 이거 초보분들 또 이거 나와요. 개미털기 이거 이런 것들도. 그러니까 굉장히 좀 주의하시고 좀 장기로 좀 모아가고자 하시는 분들은 제 전략은 그래요. 뭐 십만 원 이하대, 뭐 구만 원, 팔만 원 오면은 그냥 감사합니다. 그냥 모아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매출 대비 지금 가격대는 뭐 적정한 수준인데, 어, 제가 봤을 때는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예, 지금 월봉을 보니까 이거는 뭐 비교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 과거 이력이 뭐 이렇게 저기 고점 찍어서 윗꼬리가 이-, 뭐 이빠이 달리는 요런 형국이 있으면은 거기서 이제 뭐 한 십오 년, 십 년 전에 매수한 분들이 그냥 거의 가격대 오니까 다 던지니까 또 윗꼬리가 이빠이 달려버릴 텐데 비교 자체가 없어요. 지금 유니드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세력들이 예, 그냥 끌고 갑니다. 왜냐? 이미 들고 계신 분들이 없어요. 저기는. 네, 저 가격대 매수하신 분들이 없기 때문에 뭐 구만 원, 팔만 원 온 적이 없으니까. 예, 그러니까 그냥 쭉쭉쭉 빵빵빵 쏴버리는 거예요. 단 개미털기 나옵니다. 다음 주에. 예, 이거 뭐 찌라지 두고 개미군단 와요. 이거 빡 치고 뭐 막 단타 치고 뭐 윗꼬리 생기고 난리브루스인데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십만 원 이하 좀 모아가시는 전략, 그런 것이 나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지금 이거는 굉장히, 네, 시세를 거의 십 년 동안 지금 뭐 그냥 삼만 원, 오만 원 왔다 갔다 하다 이제 빵 터지는 거거든요. 예, 참고하시면 좋을 거, 좋으실 것 같아요.